베르누이 유동실험 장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성품은 벤추리관, 피토관, 컨트롤 스위치 유닛, 온도 센서, 압력 센서, 전원 스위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작동 방법은 전원 스위치를 on한 후 엔터를 누른 뒤 유속을 설정하시면 됩니다. 유속이 설정 다 되셨으면 엔터 버튼을 다시 누른 후 런을 눌러주시면 장비가 동작을 합니다. 주의사항으론 유속을 지나치게 조절하시면 모터에 부하가 갈 수 있으므로 삼십에서 육십 헤르츠를 권장합니다.